끝과 시작의 밤에 한 편의 이야기를 지어 비밀로 간직하라. 상서로운 짐승과 선인이 살아나 이야기의 주인을 찾으리니. 난 네가 수천 번 날 바람맞혀도 화 안 나.
불편하시다면 주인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.
누나는 진짜 친절하네요.
원한다면 제 힘을 전부 가져갈 수도 있어요. 그걸로는 안 될까요?
계약을 맺으셔야 합니다.
내가 너랑 계약을 맺을 일은 없어. 절대.
누나를 좋아하는 건 나뿐이거든.
신도 야근을 하나요?